도시공감연구소 소장 김창수입니다. 원래 그 이 새해라서 뭐 설 명절도 지났습니다만 큰 절을 올려야 되는데 어, 조금 전에 한 인사로 대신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그 어, 어, 다사다난했던 뭐, 예, 지난 한 해가 가고요. 이 새해가 열렸습니다. 어, 새해를 맞이하는 기분으로 또 새로운 어, 시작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 대전 지역, 어, 우리 지역에 계신 많은 분들이 어, 한자리에 한번 모여서 어, 이렇게 덕담도 나누고 또 서로 어, 또 잘한 일은 또 칭찬도 하고 또 새해 또 새로운 희망을 설계하는 그런 어떤 건강한 담론의 자리가 바로 이 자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laughs> 공교롭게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코로나 바이러스, 뭐 우한 폐렴이라고 하나요? 그, 그 역병이 예, 지금 퍼지고 있고, 어, 방역 당국에서 여러 가지 지금 대책을 어, 세우고 있고, 또 이 자리에 또 장종태 우리 서구청장님도 계십니다만, 어, 시장 또 각 단체장 또 보건 어, 관계자들이 뭐 열심히 하여튼 뛰고 있고, 어, 우리 국민들도 어, 예, 전염을 예, 막기 위해서 어, 다 예방 대책에 한마음으로 이렇게 예, 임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남천문화예술단에서 어, 그런 그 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어, 어, 멀리 예, 가거라 하는 뜻에서 그 액막이 공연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오늘 그 공감차문화 예절원, 우리 그 연구소 부설 예절원에서 오늘 그 귀한 이 차를 마시는 자리를 마련했는데, 예, 특별히 오늘은 그 바이러스 예방에 아주 좋다는 이 녹차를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물을 많이 마셔도 어느 정도는 뭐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만, 그보다 아, 더 어, 그 강력한 효과가 나는 그 녹차를 준비했으니까 여기서 오늘 녹차 드시고 가신 분들은 절대 코로나 바이러스가 근접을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맞지요? 네.
감사합니다. 음, 오늘 이, 이 어려운 그 이, 이 여건 속에도 <laughs> 이런 그 이 바이러스가 이제 지금 퍼져가는 그런 상황에서도 어, 그 무릅쓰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예, 연구소에 대해서 어, 간략히 말씀드리면 어, 이천십팔 년 사월 어, 예, 우리 도시공감연구소가 건강한 어, 담론 문화를 만들고 그 다음에 지역의 인재를 어, 어, 길러내는 어떤 그런 그 이 요람으로서 어, 한번 해보자 해서 출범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후로 지금 아, 이 년이 조금 안 됐는데요. 어, 작년에 에, 뭐, 적지 않은 일을 했습니다. 뭐 이 자리에서 다 일일이 에, 소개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특히 다산학당을 열어서 어, 일 기, 이 기, 삼 기를 배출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다산 정약용 선생의 에, 철학과 사상을 어, 오늘에 되살리는 그런 어, 일을 어, 했고요. 어, 그 밖에도 국회 연구용역이라든지 에, 충남도와 아, 어, 자치단체의 용역을 수행한 바 있고, 어, 서구청, 우리 대전 서구청의 공직자들을 대상으로 에, 육십 명을 대상으로 해서 아, 예, 위탁 교육을 어, 실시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러기까지 예, 우리 연구소의 많은 식구분들이 예, 애를 써주셨는데요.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예, 송동석 이사장님 예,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예, 우리 어, 연구소의 어, 가장 큰 어른이신 변평석 자문위원장님 여기 참석하셨습니다. 현재 예, 충남도 예, 복지재단 이사장을 맡고 계십니다. 다음에 어, 우리 시인으로도 유명하신 어, 그리고 예, 우리 노인복지를 위해서 어, 많은 봉사를 하고 계신 노금선 자문위원님. 예. 아유, <laughs> 똑같이 오늘 차려입고 오셨습니다. 예, 시인이시기도 합니다. 예. 예, 다음에 이모일 우리 이사님 어디 계시죠? 이모일 이사님. 음. 아, 저쪽에 저기 이사 손 좀 들어보세요. 이모일 이사장님. 예. 어, 우리 도시공감연구소 연수원장이시기도 합니다. 어, 다음에 에, 이상무 이사, 대협력 이사, 아, 지금 바깥에서 열심히 대협력 중인가 보네. 지금 <laughs> 일을 보느라고. 그다음에 조영태 감사님, 아, 역시 밖에 지금 일을 하고 있는가 본데. 유경현 이사, 아, 저쪽에 계신 네, 논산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배은식 연구이사, 예, 예, 배은식 연구이사, 예, 현재, 예, 현직 교사로 근무 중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 강대훈 연구위원 어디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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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시계획 또 마케팅 전문가입니다. 어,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우리 다산학당을 아주 훌륭히 이끌어 오시고 어, 지금 현재 어, 대전대학교에 계십니다만은 이제 어, 정년을 뭐 며칠 안 남겨놓고 계신데 우리 이창기 우리 저, 예, 다산학당 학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 공감차 문화예절원이 오늘 이런 좋은 그 이 다과의 자리, 이 저, 녹차와 함께 마련을 했는데요. 어, 우리 공감차 문화예절원의 양혜란 원장님, 양혜란 원장님, 저 지금 밖에서 좀 늦게 오시는 분들 서브하고 계신가 봅니다. 예, 나오키 부원장님과 함께 예, 있고요. 어, 그래서 이 대전에 이 차, 에, 그 다, 다도계에 열심히 이렇게 앞장서서 이렇게 일하시는 오늘 지도자분들이 오셨는데 잠깐 소개 올리겠습니다. 우리 이윤정 국제 티클럽 대전교육원 초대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김혜자 티엔티 클럽 회장님, 예. 이옥란 대전 티클럽 회장님, 예. 어, 그리고 어, 또 차, 이 동, 동호인들을 많이 지도하고 계시는 분들이 오셨는데요. 또 우리 저, 음, 나머지 분들은 양혜란 원장님이 이따가 차담회 이 부 순서에서 소개 올리겠습니다. 어, 어, 그리고 오늘, 어, 외빈분들을 제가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어, 다산학당의 우리 일기 원우이시기도 한데요. 장종태 서구청장님. 음, 그리고 오늘 저 이 오신 분들 중에서 어, 사일오인가요? 총선이? 네, 사일오 총선 고지를 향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아, 이분들은 좀 이렇게 앞으로 나오셔서, 어, 저 호명하면은 좀 나오세요. 이, 지금 선거 시즌에는 이제 유권자가 왕입니다. 예. 저도 이제, 이제 이제는 이제 현실 정치에서 벗어나서 유권자입니다. 어, 우리 양홍교, 예. 우리 서구에 이, 아, 이, 앞으로 오세요. 그 다음에 송행수, 예, 후보님, 그 다음에 우리 저 후보자님이 또 계신가요? 예, 아직 뭐 도착을 안 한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은 이따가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두 분, 예, 우리 양홍규, 예, 예비 후보님, 예, 인사하시고, 예, 서, 서구 을인가요? 예, 서구 을, 예, 자유한국당, 예, 예비 후보고요. 그 다음에 송행수, 예, 후보님, 예비 후보님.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중, 중구죠? 예. 중구의, 예, 우리 저, 예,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후보입니다. 예. 자, 이제 들어가십시오, 이제. <laughs> 더, 더 이상 마이크 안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예, 음, 총선 불출마 뭐 선언을 했다고 해야 되나? 예, 우리 저 백오십만 대전광역시의 시장을, 어, 지내신, 예, 우리 박성혁, 예, 전 시장님 오셨습니다. 음, 아, 그리고 좀 순서가 바뀌었습니다만 우리 어르신들, 어, 금빛 평생교육봉사단에 어르신들이 한 열 분 정도 오셨는데요. 어, 대표해서 우리 백광 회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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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주십시오. 어, 어느 지역이든지, 에, 어느 조직이든지 원로분들이 제일 소중한 겁니다. 어, 오늘 또 대전을 좀 대표하시고, 어, 그동안 에, 많은 지역 활동을 하고 계시고 또 아직도, 어, 왕성한 그 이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 오응준, 예, 전 대전대학교 총장이시고요. 어, 지금 그 한중, 어, 한중일 친선협의회, 예, 회장이십니다. 어, 그리고 임도혁, 예, 대전 언론문화재단 이사장, 예, 오셨습니다. 어, 그다음에 우리 오정환, 우리 국악, 예, 예, 대전 국악협회 회장이시고요. 예, 그 옆에 우리 저, 예, 입춤, 입춤이라고 아십니까? 그 지금 대전, 어, 무형문화재 <laughs> 계신, 예, 우리 최 여사님도 오셨습니다. 예.
예, 그 제가 아, 저, 저, 저 중도일보 우리 예, 조성남 주필님 저 뒤에 계셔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예, 예, 조성남 주필님, 박혜련 우리 시의원님, 예, 이선용 우리 구의원님, 예, 오셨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일기 목민의 송동섭 이사, 이사장님 아까 인사드렸고요. 이기에 김동원 우리 전 라이온스 총재, 예, 김동원 회장님, 예, 예, 그 옆에 라이온스 부총재, 예, 이태하 부총재님, 그 옆에도 어, 예, 우리 한 부총재님, 예, 오셨습니다. 또, 어, 그 밖에도 어, 많이 좀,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어, 또 아직 안 오신 분들도 있고 바로바로 이따 사회자가 추가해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어, 어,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오늘 그 서울서 이렇게 내려오셨는데요. 어, 정말 우리 도시공감연구소에 대한 그 많은 그 관심과 애정을 갖고 계십니다. 아, 특별히 예, 제가 끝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계 여성 발명 기업인 협회 우리 한미영 회장님.